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통발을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통발을 작년에 설치해서 굉장히 좋은 조과를 올렸는데 저는 통발에 미끼를 넣지 않거든요. 물고기와의 그 IQ 싸움에서 이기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올해 유튜브에 통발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주문한 통발은 대형 사이즈 통발이에요. 얼마나 하냐면, 자, 이 크기가 가늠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길이가 1m짜리, 지름 60cm짜리 상당히 큰 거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또 장어 통발, 미꾸라지 통발용으로 쓸 거 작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정도 사이즈인데 이것도 커 보이지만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사이즈가 감이 오시는지요? 이 정도 차이입니다. 저는 이거를 그냥 사용할 게 아니고 제가 수로에 통발을 설치할 건데 용도에 맞게 개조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뚝딱뚝딱 통발을 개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 부분은 팩으로 이렇게 바닥에, 수로 바닥에 고정할 부분이 될 거고요. 임시로 일단은 쇳덩이를 올려놔서 고정을, 모양을 보여드리려고 했고요. 그 다음에 통발이 일반적으로는 물고기가 들어가는 입구가 한 개, 두 개인데 이쪽은 물의 흐름에 맞게 제가 터서 모양을, 고기를 꺼내기 쉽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끝에는 다시 물의 흐름에 쓸려가지 않도록 매달아야 되니까 이렇게 묶는 줄을 하나 만들어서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로 설치해서 과연 물고기가 얼마나 잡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앞으로 통발을 설치하고 통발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그 고기를 잡는 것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장소에 왔습니다. 오늘 여기 적당한 장소를 찾아서 제가 통발을 설치하고 어떤 고기들이 잡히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하고 다시 촬영할게요. 자, 지금 어두워졌는데요. 제가 통발을 설치할 만한 적당한 장소를 찾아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수심이 적당히 나와야 되기 때문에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됐다. 지난번에 설치했던 통발을 갑자기 걷게 됐습니다. 비가 와서 통발에 뭐가 들어있을까 기대가 되긴 했는데, 오늘 보시다시피 약 50cm 정도 되는 메기 한 마리, 토종메기입니다. 그 다음에 붕어들, 그 다음에 저거는 가물치 새끼들 같기도 하고 동사리 같기도 한데, 갑자기 이거 통발을 걷게 돼가지고 걷는 과정을 찍지를 못했는데, 지금부터 시작될 머루의 통발 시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그 다음에 오늘 그 뜰채를 이용한 붕어잡이 한 20분 잡았는데요. 사이즈 좋은 붕어들 한 20여 마리 간단하게 잡아왔습니다. 붕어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데 손을 드셔야겠죠. 다음에를 기대해 주세요.